요 나무 있지, 요게. 요 나무 있지, 요 나무인데 돌이 요래 있고 요는 높고 요는 낮아.
어.
높은 데 가면 좀 유리하고 낮은 데 가면 좀 불리한데, 근데 아무리 잘 쳐야 여기까지 빼야 안 가거든.
그렇겠네.
어.
저,
그거 가면 롱이다. 어, 오른쪽 바위 끝선 보고 홀, 지금 홀컵 바로 보고 치면 딱 그쪽으로 간다.
저 거의 바위 끝선 봐야 되네.
근데 페이드 나고 드로우 나오는 사람 모르겠다. 조심해서 잘 쳐라. 이것도 블라인드 샷이다.
바위 맞으면 각도잖아.
넘기가 맞아, 이거. 방금전에 찡기면 안 좋는데 튀라.
아, 너무 앞쪽으로 들어갔다.
찡기면 안 좋다. 됐다, 굴러간다.
아니다.
찡기면 안 된다. 굴러간다. 와, good shot.
오.
이러면 자꾸 뒤로 온다, 공이. 와, good shot. 페어웨이다. 러프가. 저 앞에서 나무 있잖아. 아이고, 안.
강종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횡드가니까 오른쪽으로 가네.
준비되시면 시작하세요.
어?
횡드가니까 오른쪽으로 가네.
근데 왼쪽으로 보면 해저드인데 공주하러 또 못 간다. 저 낭떠러지거든.
야, 이거 찬스였네, 그지? 생각이 못 치네.
근데 바다도 비고 산도 비고 그래. 지금 바다다. 여수 밤바다. 아, 영광이지, 여수가 아니고. Good shot. 앞으로 튀라. 앞으로 가자. 그래. 아이고, 옆으로 가다.
어, 뭐, 됐다, 뭐, 됐다.
롱이다. 롱. 아이고, 페어웨이.
아이,
근데 이게 롱기하기에는 딱 롱기 기준에 페어웨이가 좁아.
최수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좋네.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백팔십구 미터입니다.
그래.
참고하세요.
이거 아이언가 잘라야 돼. 하도 좁아. 내려가겠지.
아, 이쪽으로 가네.
내려가겠지. 아싸! 됐어.
오, 페어웨이 가, 페어웨이, 페어웨이.
아싸! 됐어. 어, 여기
아야야야야야, 안 된다.
안 된다.
오, 넘었다.
오.
뭐, 페어웨이 이백사십.
오, 페어웨이. 이백사십.
다 맞아, 다 맞아. 다 맞아.
아, 이백삼십구 도 있었는데.
싱글몽, 그, 김해 우리 대학교 동문회장.
강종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음,
너그세이가 알기다, 배. 팔회고 너그세이 십 회 아이가.
음.
아이고, 애매하네. 군대 갔다 가면 모를 수도 있겠네.
추워라. 자, 추워.
유수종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Good shot.
아, 이거
이 이제 여기부터 오르막이거든. 오르막에서 더 안 간다.
아,
이 못이 다 충전이 안 돼 있노. 나는 잘라가서.
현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잘라가서 파마하지. 완전 파마가서.
파 못 받아, 그치, 지금.
파 이백사십이다. 한 보름은 이자.
아, 파 문제 없겠는데.
와, 이거 안 돌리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놈이 씨발 칠 번도 오르막인데도 이마이나 가노.
아, 파 문제 없겠다.
아, 클럽을 닫으니까 딱 끼구나.
박우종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욕하면 안 된다. 다 듣고 있다, 이마. 노, 노트 파이브가 다 듣고 있다. Nice on!
그래서,
와, 얘는 그린 늘래. 절반 넘기가 안 돼도 십 미터 남았다.
유수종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 다음 다 서리온이. 백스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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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스핀. 좀 더 없나?
아, 좀 쉬었네.
딱 다 서리온이네.
최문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버디 찬스.
이걸.
아, 이거 찬스.
샷이걸.
쉬어다. 나이스. 왜 안 쉬냐?
샷이걸.
어,
샷이걸 근처도 안 가네. <laughs> 저때 버딱이 뭐 욕, 욕심내가.
박우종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오르막이 듣네.
오, 많이 오르막이네.
그래.
좋네.
내가 한 가지 팁을 줄까?
유수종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 수중아 팁 듣고 할래?
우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오른쪽으로 한 것만 먹어. 여기까지 치면 사 미터.
아, 맞나.
여기까지 치면 오 미터.
어.
여기까지 치면 육 미터. 여기까지 치면 칠 미터.
여기까지만 치면 되겠네.
근데 오늘 그림 잘해라. 플러스 오십 해주라. 삼 미터 오십, 사 미터, 사 미터 오십, 오 미터 오십, 육 미터 오십, 칠 미터 오십.
일반 보고 치면 돼.
아야.
됐다!
아.
와, 고데크라인 멋지게 딱 넘네.
아이,
최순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여러분 삼 미터 이십이면 저 턱만 넘기면 되거든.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저 턱만 가운데 턱만 딱 넘어가면 돼.
맞네.
야야야, 이런 거 좀 거기 뭐하고. 손에 빠질 뻔지 이거 뭐.
박우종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니도 삼 미터 하면 딱 턱까지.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그래, 그럼 딱 삼 미터. 그 거리 조정 적어보고 하면 돼. 근데 방마다 다 다르다. 진짜다. 근데 이 집에는 다 스크린까지는 칠 미터고 앞에 직진까지 육 미터다. 저 턱이 좀 더 앞에 있는 게 있고 뒤에 있는 게 있거든. 내가 그런 데서는 억수로 골 잡아다.
유수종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삼백삼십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이것도 팁 줄까? 아이고, 오른쪽으로 쳐야 된다.
잘 맞았어요.
최단 거리긴 한데 해저드 넘기려면 조금 부담이 생겨. Good shot!
샷.
최고로 좋은 데 갔네. 여기는 약간 오른쪽으로 치면 다음 샷도 거리가 조금
제일 좋은 데 갔네.
박우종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낫다.
가볍게 스트레칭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오른쪽 바위 끝선 안에 보면 안 보이는 해저드가 있거든.
응.
그걸 보고 쳐. 저 바위 제일 왼쪽 끝선을 보고 쳐.
그렇네. 오른쪽.
슬라이스 난 사람 저 도로 보이는 거, 오르막 도로 보이는 거 보고 치고. 난 캐디로 갈까 싶거든.
아야.
이러면 어서오소. 아이고, 가방은,
안녕하십니까.
어, 서 있어.
가방은 들고 오소.
반갑습니다.
이래서 오른쪽으로 보고 쳐야 돼.
철당이 들어가갖고 있어.
일 분 방이 되잖아.
어.
오른쪽 가면 돌 맞아도 내려오면 오비가 안 나거든.
최순실님 박우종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근데 왼쪽으로 가면 해저드가 묶거든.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오른 약간 오른쪽으로 가야 돼.
그래도 현실 어제 형님 오늘 됐는데.
Good shot.
나이스.
샷 할 땐 조용히 해야 돼.
우리 그때 언제 갔었죠? 그때 사월달에 갔던가?
사월 달인가 유월 달인가.
저 오늘 안 오나
최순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전화했다 어제.
왼쪽이 해저드와 가까워서 위험합니다.
아,
오늘 특별 초청이다.
주의하세요.
특별 초청.
요즘 동영상 촬영.
근데 전도 안 비나?
뭐야?
이제부터 마이너스 일한다. 내. 니 때문에 내가 충격받아가지고.
와,
나이스, 나이스.
오비는 없거든.
맞으면 안 된다, 이거.
맞고 또 나온다 이거. 오비는 없거든 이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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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왼쪽보다 훨씬 안전하다.
박우종현님 수행할
촬영하는데야.
어?
차례입니다.
와 촬영하는.
유튜브 올리려.
아유, 이 긴, 긴, 이 긴 걸 누가 보겠습니까?
유튜브에 수종의 일상 해봐라. 아니 촬영 편집.
좋은 것만.
좋은 내 좋은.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재밌는 아까 우종이 한 건 했다 이가. 빵 쳤는데 공이 뻥 떨어졌 그거.
하지 마라. 다 먹는다.
아, 가지 말까?
일부러 내가 또 웃었다. 이거 하지 마라 이거. 근데 또 하필 고구마로 치려고. 고구마 좁아갖고 잘 안 맞는다. 그래. 땅에 넘어지고. 어, 이거 또 해저드다.
아, 땡겨라.
에이.
아, 땡겨라.
들어가면 한 칠십, 팔십 맞겠는데.
팔십만 정확하네.
최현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러면 불안한데 넘어가면 퍼터기가 좋아갖고 자기가 뭐 <laughs> 빠지고. 이래서 오른쪽으로 가야 좀 안전하거든.
오르막이라서.
니는 보면 앞에 전부 다 해저드라서 마음이 억수로 불안하다니까.
예. 근데, 그래. 오른쪽으로 많이 써.
러프네.
형님 오른쪽 가잖아요, 지금.
아니다, 왼쪽으로. 아니면 왼쪽으로. 오늘 왼쪽으로 가서 자꾸 오른쪽으로 보고 싶어.
어?
왼쪽으로 간다니까 가만히 보니까.
왼쪽으로 왼쪽으로.
어, 이거 왜 왼쪽으로 가노?
어디 가지라노?
왼쪽으로 가네.
됐어, 됐어, 됐어.
어, 이 내 오른쪽 가는 거라.
유수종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내 롱기 했나?
이런 게 했다. 밑, 그 그거 했잖아. 버디 했잖아.
어, 이런 가란다, 가.
기억도 안 난다. 그래, 내 밤에 잠을 못 잤다. 억울했어.
시원하다.
방향 진짜 좋다. 거리가 좀 우, 됐다. Good shot. 쓰라, 쓰라.
짧을 줄 알았네.
나이스. 이걸 롱홀이에 써야 되는데.
박우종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롱 이백사십이 나온다.
Good.
나이스.
조금 짧네.
근데 퍼트하기는 어떻게 보면 이게 낫겠다. 똑바로 보고 올라가면 약간 오른쪽 가야 돼.
최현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니가 안에 온나?
야.
담배 피는 사람 옆에 앉아. 오른쪽으로 메커비는 말 안 하더라.
어. 안 큰일 났다.
엄마나.
빨리.
많이 굴러가면 안 되는데. 많이 굴러가면 안 되는데.
안 된다, 안 된다. 더 굴러가야 되겠구나.
아니, 오른쪽으로 내려갈까봐.
안 내려가네.
한번 돌려놔 놓고 또 왼쪽으로 땡기지.
박우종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오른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불안하기는 불안한가?
오르막 감안하세요.
천천히 오가니까.
음. 구경도 하고. 장비 세대하는데. 내 멋대로 살았다.
나이스. 아.
저봉이는 일하고.
야, 세대나부터 할 게 뭐 있냐?
오늘 그린 좀 빠르지? 많이 굴러가지, 보기보다.
그런데 너무 너무.
약간 빠르더라. 한 오십 작게 봐야 돼. 한 십 퍼센트 작게 봐야 돼.
유수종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실게요.
Good shot.
쎄.
자,
저 찍찍이하고 턱하고 딱 가운데까지 간다, 하나.
그거 보고 쳤다.
그림 맞지? 그거 보고 치는 게 훨씬 유리하다. 맹목적으로 오 미터 치는 것보다는 저까지 딱 정해가 치는 게
최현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음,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나는 삼 미터 더 쳤다. 음, 이거 대충 때
마이너스 사네.
박우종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기준으로. Good shot. 오늘, 오늘 이 양반이 지금 해저드에, 해저드에 많이 빠지고 있다.
아, 두 번 빠졌지?
그래, 해저드 계속 빠지고 있다.
해저드 두 번 빠졌다.
아까 플러스 인강 일인가 그렇더만.
그래, 이 양반이 그래 점수가 안 오는 게 계속 해저드에 빠지고 있다.
와, 하트가 막, 씨.
그것도 챔피언 티다, 프론트 티다, 네모 프론트 티다. 거리 안 봐봐라. 사십 미터씩 차이라고, 삼십 미터
유수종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오르막 아이가?
내리막.
삼백삼십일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근데 보니까 역시 오르막 아닙니까 싶어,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한참 내려면.
오른쪽에 바위 있지?
응.
저 가운데 턱인데 나무 심어놓은 데 가면 공 걸리고 오비 난다.
와, 그런 것도 합니까?
맞아, 맞아.
캐디라니까, 캐디.
잘 갔어요.
많이 뜨지? 내리막 맞다. Good shot.
오르막 이렇게
내리막 맞다. 억수로 내리막이다. 차 타라, 차 타라. 이백오십삼. 롱기 아이가.
이거 바꿔, 이거. 내리막 맞네.
그래, 억수로 내리막이다. 지금 이 화면이 이래 보여야 평지인데 이래 돼가 이래 돼.
박우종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이래서 저까지 가.
오른쪽이 오비라인과 가까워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페어웨이까지 간다.
주의해주세요.
Good shot. 바로 공 확 뜨지.
이렇게 뜨네.
로드 타라. 로드 타라. 그럼 삼십 미터 더 간다. 이거 내리막이라서. 로드 타라.
아, 로드 타이거.
탄다.
계속 삼십 미터 들어간다니까.
오, 오.
아, 그래요.
삼십 미터 들어간다니까. 나도 한번 튀어봤다.
최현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이 오비라서 거리가 없습니다.
전부 다 너무 잘 치나 봐요.
주의하세요.
난 약간 회전하니. 그래서 저수지 끝서는 거.
됐다. 돌맞.
내려가겠지.
어, 여기 너무 아픈데.
으이씨, 언치.
에프 십이.
내려온다.
어? 오비. 아씨, 공도 건지면 너무 건방지게 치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오른쪽이 오비라인과 가까워서 위험합니다.
와, 내려온다.
주의해주세요.
살지도 그렇노.
내려온다.
이건 내려오겠다.
이거 걸리면 안 된다니까. 자꾸 뒤로 오노.
샷.
뒤로
아이고, 한 점 올라갔네.
그래, 뭐가
최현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한 점 올라갔어.
마다 한점 올라가는 겨.
뭐 안 나가? 오,
나이스.
크지만 마라, 크지만 마라.
아, 돌 맞으면 올라왔을 건데.
아니, 도마스 넘어갈게.
박우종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옆 안 탔으면 넘어갈게.
그래도 뭐 아이언이 잘 맞아요.
하도 왼쪽으로서 오른쪽으로 갈지 또 오른쪽으로 갈지. 한 점 안 늘어도 되겠네.
처음 문 열고 딱 들어갔더만 마신 친구들이 또 왔는가 봐 이런 생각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갔다니까.
비키라 이 자식들은 내 정치구로 일하지. 가자!
아, 짧아.
그 그러고 얼굴 딱 들어볼게.
내가, 내가 칠 방이라고 써놨는데.
다 나신 사람이야. 우와, 정말로.
그래서 뭐, 엄마나.
크다.
그래.
백스핀 많이 돌아온나?
와, 이거 이렇게 크구나.
아,
팔십
박우종님 수행할
이래 치면 내가 잘 못 친 게 아닌데.
버디 찬스.
굴러라, 굴러라. 샌드가 조금씩 작다. 또 시작했어.
오,
응.
아, 오늘은 조금 짧다. 이날은 좀 조금씩 길고.
최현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이스.
또 왼쪽으로 가네.
방향 좋고.
아, 좀 더 올라가다가 안 맞다.
오늘 주로 왼쪽이다.
음, 계속 그렇네.
오, 나이스.
유수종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다음 가지 뭐.
Ready.
홀컵 바로 보실게요.
어허.
오, 싫은데 어떻게 되나?
됐어!
나이스.
어, 좀 셌는데 들어갔어.
천만 다행이다, 그래. 라이가 맞으니까 떨어지면서 앞에 거 맞고 들어간다. 그래서 뭐 약간만 뺐다 해도 돌아 나가지.
약간 뺐다 해도 통 티가 통 옆에 가 있다.
어.
박우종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래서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있어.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어, 쓰라.
오, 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려는데 니 왼쪽으로 본 것 같다.
니하고 싶은데
똑바로 쳤나?
오른쪽 보는 것 같은데 공이 라이가 많이 타더라.
최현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왼쪽 끝 받습니다.
이 미터 칠십일인 걸 자지라고 있어. 공도 몇 개 없으니까 한 번 치면 다 좋아 뭐.
보기 한 번 했네, 야.
어, 보기 아까 했다.
멀리건 안 써갖고 보기하면 돼.
와.
보기 해라 했더만 버디 찬스인데 보기.
유수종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백사십육 미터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나는 백이십사잖아. 저는 챔피언 프로고 나는 프론티어 진투.
잘 봐라.
나이스!
아, 가네.
나이스! 그리 진짜 맞다. 홀인원! 왜 글로 가노?
아, 짧네.
와.
뭐 러프가 와 글로.
아, 오,
니요. 동항. 내 아이들아. <laughs> 천만 다행.
점점 나아지고 있나? 십일, 칠, 육.
박우종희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양쪽 모두 오비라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니 지금 니오 오늘 세 개 다 다 깨고 있다.
주의하세요.
다음 판 하면 더 깨. 이 미터 구십, 아, 이 미터 오십 개라. 승우도 깨. Good shot.
그렇죠.
Good shot. 이쪽이 니어다, 이거.
우조이도 니오 했다.
니어다.
요.
오, 니어다. 사 점대. 오.
Good shot.
Good shot. 아, 난 안 나온다.
이거 뭐 점점
아, 난
니 저 순번에서 벗어났다.
최현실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벗어나. 니도 벗어나 있다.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나는 그 위에 있다, 위에.
니는 위에, 위에 벗어나.
그래, 위에 있다, 위에. 있어 봐라, 여기서 또. 올라가서 못 따라오게 해놓을 수도 있어. 이거 많이 맞추는데 굉장히 이쪽으로 간다.
아, 이거 니, 아니, 크다, 이거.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크다.
크다, 크다, 크다.
가노. 안 크다. 오른쪽으로 가노.
크다.
자꾸 니어 있으면 무너지노.
이야.
이 팔 분 맞는데 왜 이렇지?
그 팔 분 치면 딱 맞는 거 같아.
그러니까 우측 가다가
어, 잘, 너무 잘 맞았다.
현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짜증나다. 저때 엉이네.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한컵 반이 아니고 거리만 맞춰가지고 현실도 팔아가자. 지나면 엉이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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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끝났어.
야, 야, 그러게 어디 있노? 한컵 반 봐야 되네.
됐어.
됐어, 됐어. 작전 성공. 끝에 거기서 응이 들어, 응. 딱 핀 앞에.
잘 치네. 이거 틀리네요.
어제 내가 접대야, 이거 접대.
유수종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맞아라, 맞아라. 됐어. Good shot.
오!
아, 이거 정말.
다음에 후지 안 가겠는데. 어? 이제 멀리 일본까지 여권 끊어가 갈 필요 없겠는데.
그렇네.
전라도 영광 한번 갔다 오면 되겠네, 올 초에. 프론토로.